공통사용재화를 매각하는 거야. 공통사용재화 매각하다. 그럼 얘도 안분 계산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이게 본질을 생각해보면 과세사업에 사용하던 유형자산을 매각하면 과세고, 면세사업에 사용하던 유형자산을 매각하면 면세인데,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에 공통으로 사용하던 재화를 매각하면 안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우발적인 실적 공급이니까. 이때는 세금 계산서를 끊어야 되니까 직전 과세기간으로 갑니다. 직전 과세기간. 그게 원칙이야. 근데 매입세액을 건축물에 대해서 면적 비율로 안분했다 라고 하면 공급도 같이 면적 비율이야. 그러니까 매입 쪽이 면적 비율도 갔을 때 매출도 면적 비율이야. 의미 이해하셨죠? 역시 안분 계산 생략. 5% 이상이면 계산하고요. 5% 미달하면 계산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5%에 미달하더라도 매출 세액 기준으로 500만 원. 큰 돈이에요. 그래서 5천만 원 넘는 물건에 대해서는 안분 계산 하더라. 자, 그런데 아무리 7대3 이렇게 나와도 금액이 너무 작으면 또 안 해. 5만 원이야, 5만 원. 그래서 우리 부가세에서는 500만 원 큰 돈, 5만 원 짜잘한 돈. 이해하셨죠? 500만 원 큰 돈, 5만 원 짜잘. 아, 이렇게 외우는 게 제일 낫지 않나 싶어서 그러는데 뭔데? 너 유치해? 야, 씨, 앞글자 더 유치해. 어쨌든 거기 보면 5만 원 기준이야. 5만 원. 5만 원. 우리 앞에 친구도 5만 원 정도는 쓸 수 있죠? 그렇잖아요. 다음 주에 밥 먹자. 자, 신규 사업자 안 하는 거야. 신규 사업자 직전 과세기간 공과액 필요 없으니까. 얘는 안분하고 정산이라는 게 없지. 팔고 그냥 끝나는 거니까.